그래도 주가는요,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다 해야 되겠죠. 아무리 우량주라도 쉬는 시간이 있고, 우량주도 쉴 때 보면 한 10년씩 쉬거든요. 그런데 들어가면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10년 쉬고 나오는 놈들, 그런 걸 잡는 게 참 좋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 이제 발굴할 때 먼저 기본적 분석 이전에 기술적 분석, 아까 데이터라고 그러죠. 데이터가 점점 주가가 우상향하는 걸 보고 그걸 기업을 분석하고 그 분석에 우리가 곁다리 붙는 거잖아요. 그런 종목을 한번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우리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 제가 보니까 추천한 종목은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한번 보고 싶었어요. 여러 가지 성장성이나 매출 이런 것들이 아주 참 뭐라 그럴까, 굉장히 증가하고 있고 추세도 좋고 실적도 좋고, 근데 보는 사람마다 그 어떤 자기 관점에서 볼 때 다르거든요. 뭐라 그럴까, 옛날에 TSMC를 바닥에서 보던 기분, TSMC를 옛날에 7, 8년 전에 봤을 때 무서웠거든. 근데 그 무서운 데서 계속 올라가더라고. 주식은 무서운 주식이 올라가는 주식이에요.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한번 여러분 관심 있게 보고요. 데이터 한번 볼까요? 다음 페이지로 가면은 이게 매출추예요. 중요한 건 이거거든요. 결국 주가를 좋아지게 하는 방법은 뭘까요? 매출이 꾸준히 증가해야 돼요. 이 매출 증가율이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니까 여러분들. 그럼 매출만 좋으면 되냐? 다음 차트 볼까요? 영업이익도 좋잖아요. 그래프잖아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고 매출도 꾸준히 증가한다. 이게 바로 분석하는 툴 중에 하나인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거든요. 이거 안 보면 안 돼요. 이런 걸 봐야 돼요. 그 다음 봐야 되는 다음 차트는 요거는 세계적인 펀드들이 누가 가지고 있느냐. 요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물론 삼성물산, 삼성전자, 국민연금, 삼성전자, 여기는 다 자기네 지주회사지만 국민연금공단이 많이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뱅가드, 블랙락, 미국의 아주 큰 펀드들이잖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큰 펀드들이 상위에 올라와 있다. 그럼 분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을 보는데 볼 때 데이터들을 정확히 보셔야 되는데 이런 데이터를 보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 이거 블룸버그에서 봐야 되거든요. 고성장, 지금 성장할 기업은 이제 조선방위, 로봇, 생명공학 등이 들어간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이쪽에 보시고요. 그 다음에 금융도 좋아 보여요. 금융에서 시장이 그동안 우리가 너무나 짓눌렸잖아요. 오랫동안. 정말 꿈이 없어요, 우리나라 시장에. 근데 이제 앞으로 시장이 좋아지면 좋아질 게 또 증권업종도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증권업종도 금융에 들어가니까 함께 보고 싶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생명공학이죠. 그죠? 로봇도 있고 방위도 있고 조선도 있고요. 이런 쪽도 좀 좋은 종목이 많은데 그런 건 또 좀 더 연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업종이 유망한 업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개인 투자가들이 오르는 걸 보면은 더 오리라고 생각하는 학습 효과. 그게 주식을 연구해 보면 여러분 주식을 매일 아침마다 더 주고 사는 사람 누구예요? 종가에 더 주고 사는 사람 누굽니까? 큰 손이에요. 큰 손이 없으면 주가는 그래프가 올라갈 수 없습니다. 올라간다는 건 누군가 관리를 했다는 거거든요. 그건 그 사람들이 밑질라고 장사하는 거예요. 마지막 사줄 사람들을 꼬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좋은 얘기 퍼뜨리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서 사람들이 계속 올라갈 거라고 생각할 때 영끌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다 파는 거예요. 그래서 영끌 하시면 안 돼요. 주식은 마음의 사업이거든요. 마음이 끌려서 고점에 잡는 거예요. 2차 전지 왜 물렸게요? 마음이 끌려. 오랫동안 올라가는 거 봤잖아요. 서학개미 왜 미국 테슬라에 물려서 올라가는 거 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게 그거 다 왼수라고요. 그래서 주식은 마음의 사업입니다. 마음의 사업. 마음이 편안하고 손이 쑥쑥 나간다면 그 주식은 고점이에요. 그럼 바닥은 어떠냐? 바닥은 마음이 불편합니다. 이게 갈 수 있을까? 예를 들면 요즘에 뭐 현대건설 같은 거 잘 가던데 그거 다 개도 안 물어가는 주식. 그거 말고도 몇 개 있어. 새로운 종목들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고 싶은 종목은 미안하지만 돈이 안 돼. 내가 좋아하는 거 샀다는 건 좋아하는 거 산 걸로 만족한 거야. 근데 내가 앞으로 좋아하진 않지만 돈 남기고 팔라고 하면 어떻게? 내가 좋아하지 않는 걸 사야 돼. 그래서 내가 격언 하나 내 모자에다 막 쓰고 다니는 거 있는데 네 생각을 버려라. 생각을 버리는 게 제일 중요해. 그러면 생각을 버린다는 게 뭐죠? 시스템 트레이딩이잖아요. 시스템이 가르쳐주는 대로. 그래서 앞으로는 시스템 트레이딩에 대한 공부는 좀 필요할 겁니다. 시스템이 찾아주는 거. 인간의 이 마음 속에 가지고 있는 어떤 탐욕과 공포를 다 제어하고 순수하게 시세만 바라볼 수 있는 생각을 갖는 것. 그래서 초보자가 돈을 벌고 사업가가 돈을 벌어요. 사업가는 자기 생각을 버리거든요. 사업가처럼 여러분이 투자를 하셔야 돼요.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렇다면 작은 돈으로 많이 사면 뭐 할 건데, 손실 날 건데 조금 사서라도 수익을 내보시라고요. 그래야 여러분이 나중에 더 큰 돈을 벌 수 있어요. 투자할 곳은 여기서 아까 내가 앞에서 조선과 방위산업 이런 이제 생명공학 추천했고요. 추천할 종목은 아까 삼성바이오로직스, 네, 그걸 제가 좀 아까 말씀드렸고, 지금 너무 서둘지 않으면 좋겠어요. 예, 그다음 제일 중요한 거는 현금으로 좀 더 공개해라. 왜냐하면 아무래도 지금 트럼프 악재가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 트럼프 악재가 해소되는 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그때 사도 늦지 않으니까 현금으로 좀 기다리시고, 관심 종목 가져야 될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이런 것들을 좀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억 있다면 한 1,000만 원어치만 주식 사보고 나머지는 현금 갖고 좀 더 기다려서 막 이렇게 떨어지면은 공포스럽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뉴스가 모든 유튜브의 제목이 아직은 공포가 오고 뭐 패닉이 오니까 경제가 망한다, 폭망한다, 뭐 한국도 망한다 이런 소리가 나오면 그때 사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여러분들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좀 공부하시면서 기다리시면 되고요. 이번 장에 여러분들 물린 것들 많이 있잖아요.
그것을 처분하고 새로운 주도주를 잡아야 되는데 그게 아마 교체가 안 될 거예요. 근데 원래 도박판에 오셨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아무것도 모르면서 도박판에 오면 시간이 가면 벌어준다고 천만의 말씀이에요. 가면 갈수록 더 잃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딱 끊으세요. 끊고 공부만 하세요. 그리고 가상매매를 해본다든가 아니면은 주식으로 진짜 돈 벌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서 발품 팔고 나서세요. 내가 연구한 것 중에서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은 돈 버는 사람을 찾는 게 저 단계. 공부하는 시간은 10년은 걸려. 그럼 빨리 가려면 찾아야죠. 그 사람 계좌에 진짜 돈을 벌고 있나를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건 시간이 걸리겠죠. 그죠? 그래서 컨닝구 해야 돼. 그래서 우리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하는 애들이 사회에 나오면 부자 되잖아요. 내가 연구해봤어요. 왜 그런가 그랬더니 걔들은 이렇게 형님 뭐 술 한잔 해요 그러면서 뭐든지 그 분야에 잘하는 분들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컨닝구를 잘하더라고. 예를 들어서 부동산이면 부동산, 주식이면 주식을 잘하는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자꾸 물어보고, 원래 학교 다닐 때부터 이렇게 컨닝구 하던 거라 부자가 되는 것도 컨닝구. 그래서 부자가 되는 방법도 컨닝구예요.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애들, 머리가 좋은 애들, 주식시장에 돈 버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 사람 돈 잃어요. 그래서 이거는 공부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역발상 투자라고 들어보셨죠? 역발상이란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모든 것 반대편 쪽에 답이 있어요. 아, 이거 좀 어려운데. 그러기 위해서는 부자아빠가 추천하는 도서는 부자아빠가 읽어주는 제시리보. 이것도 책방에 책이 없는 것 같더라. 절판된 책이니까 이런 것도 한번 저 중고 책방에서 사서 한 번씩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아, 현대미포조선은 이거 이제 관심 종목으로 가져온 건데, 조정하면 지금 단기에는 급등 나왔으니까 상승폭의 3분의 1 정도를 좀 깎아주면 좀 사보면 좋을 것 같고요. HD 현대중공업. 아, 요것이 굉장히 그 조선주에서 지금 세게 나가고 있잖아요. 요것도 단기에는 급등 나오는데 잘 보면 전체 차트를 보면 약간 음선 나오죠. 예, 그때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기업을 봐야 되겠죠. 기업이 성장성을 쭉 보고 포트폴리오에 담아야 되는데, 지금 단기에는 유한양행이나 고려아연 같은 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좀 조정받을 때까지 좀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고요. 차트 첨부했는데 한번 보면서 갈까요? 요거 이제 삼성전자인데 지금 삼성전자를 추천하는 게 아니라 잘 보면 어려울 때가 있었죠. IMF라든지 리먼 사태 이런 거 같이 주가가 폭락할 때 사면 수익이 있는데 지금은 그 40년 동안 올라왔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다만 좋은 주식은 저렇게 오랫동안 올라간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조정을 하며 가니까 저 조정짜리를 기다려라. 그래서 내가 돈 갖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다음 차트 볼까요? 이게 삼성화재인데요. 이 종목도 보면 40년간 1000배 넘게 올라갔어요. 근데 보면 한 번씩 엄청난 조정을 하죠. 저런 조정 구간은 시장이 어려울 때 오는 기회니까 저 기회를 잡기 위해서 여러분이 현금으로 기다려야 돼요. 현금으로 기다리고 삼성화재 같은 것은 장기로 조정한다면 한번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이라고 봅니다. 근데 보험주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의 워런 버핏도 보험회사를 많이 가지고 있고요. 중국의 보험회사도 참 좋은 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험회사에 대한 생각, 자식에게 물려주는 거는 보험회사가 좋은 것 같아요. 유한양행이죠. 네. 단기에는 좀 급등이 나왔어요. 조금은 좀 조정이 필요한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은 조정이 온다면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한번 연구해보고 싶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고려아연이에요. 고려아연도 보면 아주 오랫동안 올랐죠. 근데 한 번씩 이렇게 오르고 내릴 때 엄청난 그 고통을 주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메리트예요. 여러분이 저런 골짜구니 장이 패닉 나올 때 리먼 사태 같은 골짜구니에서 샀으면 단숨에 10배 가는 거죠. 1억이 10억 되는 거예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이 기다리셔야 돼요. 돈 갖기 공부만 하고 기다리세요. 그런 만화 있더라고. 사나 봐라, 사나 봐라, 사나 봐라. 이렇게 사나 봐라 하면서 패닉에 빠질 때 손이 안 나가. 주식 안 사고 싶어요. 그걸 공부하려면 여러분이 꾸준히 책 읽고 공부하다 보면 그런 시점이 옵니다. 그때는 주식을 무지하게 깎아줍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도 그때 쌌죠. 그죠? 저기 지금 고려아연도 저 가운데 쭉 빠진 자리가 그런 자리예요. 그런 자리에 오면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그때까지 많이 기다리세요. 안정성이라는 건 꾸준히 매출이 올라가고 영업이 증가하는 그 가치가 있는 주식이죠. 이런 것들은 이제 좋은 주식이라는 게 보면은 성장성은 주가를 좀 이렇게 좀 급하게 올라가잖아요. 그런 인위적으로 좀 끌어당기는 맛이 있는데 안정성인 주식은 주가가 막 올라가지 않아. 아까 유한양행 봤죠? 그렇게 막 급등하지 않아요. 고려아연도 급등하지. 요새 M&A 나와서 급등했지 급등하지 않아요. 그래서 금융주나 보험주 이런 것들이 좀 좋아 보이고요. 지금은 이제 뭐 KB금융 같은 것도 괜찮고 보험주에서 삼성화재, DB손해보험 괜찮은데 단기에 좀 이렇게 좀 떠서 눌리도록 기다리면 좀 좋을 것 같아요. KB금융도 요즘에 그 4월 초순기에 잘 눌렸다가 좀 급등이 나왔는데 시간이 되면 또 눌러주겠죠. 그래서 눌러주는 구간을 기다릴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까 자녀에게 물려 가치 있는 대표 종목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 했고 DB손해보험 이런 것들 자녀에게 물려주고 싶은 종목입니다. 부동산, 금 등 이 비트코인은 안 물려주고 좀 좋겠고요. 워런 버핏에 보면 주식과 채권 정도를 연구하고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정도만 자식에게 물려주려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식과 채권. 그래서 물론 이제 채권은 변동성은 작지만 꾸준히 그래도 확실히 이자를 받고 간다는 게 안전하고, 주식도 가치 있는 주식을 볼 수만 있다면 정말 높은 수익률과 배당 이런 것들로서 좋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주식과 채권, 그중에서 주식은 이제 가치주죠. 가치주에 대한 정의가 참 어려워. 가치주는 인기가 없어요. 요즘에 미국 주식 많이 올라간 건 성장주, 그런 건 성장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주식과 가치주와 채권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증여하면은 세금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용돈을 주면 매달 용돈을 준다는 건 뭐죠? 그거는 세금이 증여가 아니잖아요. 용돈 준 거니까. 근데 그 용돈으로 주식을 사모으면 어떻게 될까요? 10년이 지나가면 뭐 100배 올라가는 것도 있고 1000배 올라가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요? 정말 좋은 주식들을 사서 매달 용돈으로 사 모아가도록 하는 게 좋죠. 그러면 용돈으로 증여하는 것보다는 상속보다는 매달 용돈을 줘서 주식을 사 모아가게 하는 게 적립식으로 사 모아가는 게 좋다. 예를 들자면 이제 차트 한번 보시죠. 계속 사 모아가면 되죠. 올라가든 떨어지든 계속 사 모으면 됩니다. 다음 한번 더 보실까요? 다음 차트. 마찬가지죠. DB손해보험 보면 뭐 100원도 했다가 뭐 1000원도 했다가 뭐 계속 우상향 하잖아요. 근데 배당 주고 지금은 잘 가고 있죠. 근데 아주 고통스러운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 시간을 잘 견뎌야 되는 거죠. 주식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단점은 레버리지를 쓰거나 공부하지 않으면은 가진 돈을 다 뺏긴다는 것. 요거 제일 중요하고요. 정말 부동산처럼 한번 사면 팔지 않으려고 가치주를 투자하시면 여러분은 부자 됩니다. 이건 사무실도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전화도 필요 없고 직원도 필요 없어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할 일 하면서 여러분 직장 다니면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전업 투자한다고 뭐 단기 매매 공부하고 그런다고 하면요, 여러분은 인생을 완전히 나락에 떨어질 거예요. 그런 공부하지 마세요. 피폐해집니다. 주식을 매일 쳐다보면은 스트레스 받습니다. 암 생깁니다. 주식은 수익률을 조사해 봤어요. 그랬더니 제일 수익률이 좋은 사람이 죽은 사람이에요. 주식을 사놓고 죽은 사람이 제일 높은 수익 나왔어요. 그 다음에 주식을 사놓고 안 버는 사람. 요건 이제 부자아빠가 연구한 게 있는데 팜 시스템이라고 있어요. 산 사람이 죽은 사람처럼 하는 방법. 요거 굉장히 중요한 방법 팜 시스템인데 그건 다음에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여러분이 주식을 쳐다보면 부자가 안 됩니다. 주식이 50% 빠지더라도 걱정하지 말아야 될 주식을 사서 여러분 모아가면 참 부자가 될 거고요. 여러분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금융 공부를 해야 됩니다. 금융 공부를 못하면 노후에 너무나 비참해요. 나라도 금융이 나라를 살리고 금융이 가정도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금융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 세상에 그냥 돈을 버는 건 없어요. 그냥 돈을 너무 쉽게 주식시장에서 돈을 너무 쉽게 벌려고 하면 너무 쉽게 돈을 잃는다는 거 명심하시고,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제 워런 버핏 책 많이 읽으시고요. 부자아빠의 추천 도서들을 읽어보시면 되는데, 오늘은 이제 Good to Great 하나 추천드렸잖아요. 그리고 아까 내가 이제 실패해서 성공할 수 있는 책을 만든 것, 그런 것들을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아무튼 오늘 장시간 여러분들에게 주소 없는 얘기를 나눴는데 앞으로 좀 더 좋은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